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투데이 장호영 부장입니다. 오늘은 정치포차 인천 서구청장 후보로 등록한 국민의힘 강범석 예비후보님 모시고 정치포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패널로는 수도권 매립지 종료 주민대책위원회 백진기 회장님 모셨습니다. 그럼 각자 소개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서구청장 예비후보 강범석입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저의 보지 못했던 다른 모습을 마음껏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의 그 수도권 매립지 2025년 수도권 매립지 종료 주민대책위원장 백진규고요. 거기서 검단주민총연합회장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첫 번째 질문, 이제 정치를 하게 된 계기가 되게 궁금한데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좀.
제가 따지면 80년대 초에 대학을 들어갔어요.
네네네.
제가 한창 학원 대학가가 이제 시끄러울 때고 우리 광주 문제가 한창 부각되는 그 시기였습니다.
네네.
그 시기에 대학을 다닌 사람은 현재 어디 있든지 간에 그러한 인식 내지는 시대가 주는 중압감 이런 걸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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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보면 이제 80년대 89년 이제 동유럽이나 소련의 붕괴로 인한 또 그런 것들, 또 이제 저희가 20대, 30대를 이렇게 넘어가면서 뭘 할 것인가 하는 과정에 그래도 그때는 정치가 좀 세상을 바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음, 네. 네네. 네네. 음, 네. 구청장 이렇게 출마를 하시게 되면 뭐 이유가 있을까요?
뭐 포괄적으로 다 정치죠.
네네.
근데 이제 이렇게 비유하면 될까요? 뭐 정확하진 않은데 창작하는 사람의 영역하고 평론가의 영역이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네네.
저는 이제 이런 농담을 많이 했는데 우리가 1500페이지짜리 논문을 평가하고 비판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10페이지짜리 자기 글을 써내는 건 쉽지 않다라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창작이 있어야 평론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정치를 함에 있어서도 창작을 할 수 있는, 내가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뭔가를 변화를 어떻게 보면 좀 단기간 안에 만들어낼 수 있는 일을 해보자라는 생각에서 집행기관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꿈이 있었죠. 그래서 사실은 뭐 어렸을 때부터 좀 조그만 도시의 시장 같은 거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를 내가 여기서 내 비전, 내 꿈을 여러 사람들과 함께 현실화시키는 과정, 그 한복판에 내가 같이 있고 싶다.
음, 아, 네. 음, 네. 네.
뭐 그런 생각이 있어서 구청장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매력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서구 지역에 해결 현안이 되게 많은데 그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해결해야 될 현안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사실은 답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네. 아, 네.
모든 현안이 중요하죠.
사실은 그냥 그 나열식으로 보더라도 뭐 예를 들어 지리적 위로 보면은 그 뭐 우리 가장 중요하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뭐 우리 저 쓰레기 매립지 문제부터 그다음에 검단 지역의 어떤 광역 교통망 문제부터 뭐 부족한 녹지 공원 문제부터 뭐 산업단지 지역의 뭐 정돈 문제부터 내려오면은 뭐 아직 미개발지 뭐 검암역 역세권도 있고 청라에 오면은 뭐 시티타워부터 무슨 저 스타필드 그다음에 의료복합단지 뭐 그 뭐 기타 등등 뭐 스트리밍 센터 같은 영상단지 이런 식으로 이미 하겠다고 했는데 진행 안 된 것들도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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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다시 오면 루원시티에 뭐 77층 원안 77층짜리 타워를 지으라는 원안을 좀 지켜달라는 주민 요구도 있고 또 우리 저 가정 성남 가좌동 지역을 가면은 구도심 원도심 지역이다 보니까 주거 환경 개선에 대한 어떤 분은 도시 재생을 해달라, 어느 분은 재개발 재건축 뭐 아니면 뭐 가로정비 사업 뭐 소규모 뭐 주택 정비 사업 이런 식의 것들을 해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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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에 따른 용적률, 건폐율, 층고 제한을 좀 완화해달라.
음, 네.
요구가 많습니다. 이것들이 어느 건 중요하고 어느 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기가 참 어려운 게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다른 사람한테는 별로 안 중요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내가 볼 때는 저게 뭐야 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음,
어찌 보면 구청장이 된다고 하면 그 사람의 역할은 어느 게 중요하냐를 자기 기준 가지고 1, 2, 3, 4 순위를 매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서로 다른 우선순위를 어떻게 이해와 조정을 통해서 먼저 진행되고 조금 나중 진행되는 거를
네. 음, 네.
이해하고 수용하게 만드는 그 일종의 영어 단어로 하면 compromising 하는 그게 아닌가. 결국은 그 조화시키는 코디네이터의 역할이 구청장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인천의 현안, 특히 서구의 현안은 그 수도권 매립지에 대한 현안이 많고, 그게 각 후보들마다 인천시장 후보들도 생각이 다르고 서구청장 후보들도 또 생각이 또 있을 것이고 시의원 구의원들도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수도권 매립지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개인적으로요, 그냥 편하게 수도권 매립지가 2025년도에 종료돼야 된다, 내지는 이게 종료 현실이 현실적이다, 비현실적이다라든지 해서 소각장 관련 부분이 굉장히 키워드가 되고 있는데, 예전에는 소각장이 혐오시설이지만 이제 선진국이나 뭐 지방에도 이제 뭐 남양주 에코랜드 같은 데 보면 굉장히 친환경적으로 잘 만들었어요.
네. 네.
오히려 거기가 관광화되고 하니까 좋은데, 이거를 우리 자체에서 소각장 관련 부분이나 쓰레기 매립지 관련 부분에서 개인적인 그냥 견해를 솔직히 듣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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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이게 어찌 보면 이제 매립지나 소각장 문제가 이게 정치 쟁점화 됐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차분한 논의가 그 약간 제한되는 그런
네, 네.
뭐 그런 게 있어요. 예.
측면도 좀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누군들 매립지가 어느 시점에서 종료돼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이견을 누가 달겠습니까?
과정에 대한 그 절차에 대한 과정에 대한 의견들이 좀 있을 뿐이죠.
네, 네, 네. 네.
매립지 종료를 위해서 우선 선결 과제 중에 뭐가 중요하냐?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매립지 공사의 인천시 이관 문제가, 그래서 결국은 매립지 실무 정책의 그 결정 과정에 인천시와 인천 시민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아, 인천시관. 네.
지금처럼 환경부의 그 환경부 산하의 공기업으로서 환경부의 이해관계, 물론 이게 중앙정부의 이해관계라고 하지만 환경부의 이해관계일 수도 있거든요.
네.
환경부 입장에서는 그게 저 퇴직 공무원들의 굉장히 중요한 알짜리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다음에 환경부는 사실은 저 산하 공기업이나 공단이 몇 개 없습니다.
네. 네.
제가 그런 4개 있는데 또 굉장히 큰 거를 이렇게 놓치기 싫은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런 걸 딴 거로 포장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쓰레기 매립장에 대한 그 첫 단계부터 우리가 주도권을 갖고 나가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 뭐 이것만이 옳으니까 뭐 이것도 하겠다라는 것보다는 그 정치적 이해관계가 다르더라도 어떻게 하는 것이 서구와 인천에게 이익이 될 것이며 우리 서구 주민과 인천 시민들에게 보다 쾌적한 삶의 환경을 만들어줄 건가에 대한 하나의 합의된 목표를 가지고 의견을 나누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네. 네.
소각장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어딘가에는 있어야 되는데 그게 우리 집 앞은 안 되고 니네 집 앞은 된다는 식은 절대로
네.
그렇죠.
아니겠죠. 아니겠죠. 저는 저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네.
이게 옮겨가는 것도 가능하고 옮겨갈 자리에 대한 논의도 가능한데 그게 너무 첨예한 그 이해관계 충돌 내지는 정치 쟁점화돼서 정치인들이 너무 앞서서 이게 주민의 의견을 이렇게 나누는 식이 되면 진지하고 차분한 논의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음, 네, 네, 네. 음, 네. 네.
조금 그런 단계에서 조금 약간씩 그 캄 다운, 진정하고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저는 이전 부지도 찾을 수 있고 이전 부지에 대해서 나머지 시민들이 어떤 식으로 그분들에게 뭐 보상 내지는 뭔가 혜택을 줄 것인가에 대한 논의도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시민들의 집단 지성이 이런 문제를 해결 나가는데 저는 가장
그렇죠.
음,
중요한 관건이고, 거기서 오히려 이게 너무 정치 쟁점화되는 것이 조금 오히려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은 좀 해봅니다.
네.
제가 질문 한 가지 더 드릴까요? 네. 그 서구청장에 출마하셨으니까 전임 이재영 구청장에 대한 그 평가나 성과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그거는 예의가 아닌 것
네. 아,
예의가 아닙니까?
같아요.
그래요?
예의가 아닌 것 같고, 세상 모든 일이 빛도 있고 그림자도 있는 법인데요.
네. 네.
네, 네.
네.
구청은 구청장 하나에 의해서 이렇게 저렇게 바뀌는 그런 조직은 아닙니다. 이미 서구청만 하더라도 현재는 아마 한 1,200여 명 정도의 직원이 있고 또 한 600여 명 정도의 우리도 관련된 우리 저 시설공단 직원도 있고 또 여기 또 뭐 다양한 신분으로 이제 그 서구청에서 봉사하는 또 이렇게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노력이 하나하나 쌓여서 여기 오는 거지, 구청장 한 분이 바뀌었다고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있던 게 여기 가고 이런 건 아니라고 봅니다.
네. 네.
저는 제가 할 때도 전임 구청장들이 해오신 일들을 어지간한 건 다 승계를 했고, 만약에 제가 이번에 이제 구청에 다시 들어가다 하더라도 이재현 총장이 하신 일들 중에 좋은 것들은 제가 충분히 받아서 할 겁니다.
음, 네. 네. 음,
예를 들어서 그분은 환경 전문가이시잖아요.
예.
그래서 아주 중요한 이제 모토 중에 하나가 클린 서구였는데, 당연히 그 점에 대해서 저는 특별한 이견이 없습니다.
네네.
나머지 복지, 환경 이런 거에 있어서 사실은 구청장 개개인의 소신이나 비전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음, 네. 네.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하여간에 잘하신 거에 대해서는 여기서는 뭐 이렇게 어떻게 구청이 바뀌셨으면 박수 쳐드리고 제가 기꺼이 승계해서 행정의 연속성을 보장할 거고.
음, 네. 네.
대표적으로 뭐 이음카드나 그 지역 상인 그 활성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업적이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많이 되고 있는데 그거는 다 승계하시는 게 가능하신 거죠? 그러니까 좋은 부분은
그렇죠. 예, 왜냐면은 우리가 지역 상권을 살리고 이 자영업자들, 특히 코로나 2년 동안 3년 동안 가장 피해를 본 그 우리가 가져야 될 모든 피해를 양 업계에 지신 분들이 자영업자들, 지역의 소상공인들인데 그분들을 돕고 그분들을 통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것에 대해서 이견을 다는 게 가능할까 싶어요.
네. 네. 네네네.
네,
저는 별로 이견이 없습니다. 잘하신 거는 분명히 잘하신 거예요.
네, 잘하신 거.
그리고 잘하신 거에 대해서 우리가 박수치고 내가 이건 기꺼이 내가 물려받아서 다 더 잘하겠다라는 게 바른 태도죠.
예.
구청장에 당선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뭐냐라고 질문을 딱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혹시 답변하실 게 있을까요?
잘렸어요.
제일 먼저라는 건 없는데요. 그래서 이런
네네네.
그래도 가장 하고 싶.
예, 그러니까 가장 하고 싶은 일을 얘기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은 제가 이제 그 4년 전에 재선에 실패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저는 그런 정치, 행정의 역할이 뭐냐라는 걸 따지면 정말 국가는 약자를 보호하는 게 국가고, 그게 말단으로 가서 현장에 왔을 때 그 기초단체 같은 말단 행정기관이 가장 신경 써야 되는 게 약자에 대한 보호라고 치면, 우리가 그들을 약자라고 지칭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약간 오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약자의 기준을 자기 방어 능력을 기준으로 놓고 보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러면 자기의 욕구나 자기의 희망을 표현하고 얻어갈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따지면, 예를 들어서 아동,
네. 네네. 네.
장애인, 노인, 여성 이런 식으로 우리 흔히 말하는 사회적 약자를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런 분들이 살 수 있는 나라가 되면 그게 좋은 나라죠. 그런 분들이 사는데 지장이 없도록 사회적 인프라가 갖춰진 도시가 좋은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지난번 구청할 때도 아동 친화 도시를 해야 되겠다.
아, 친화도시.
아동 친화 도시가 그냥 말만 아동 친화 도시가 아니라 행정의 모든 것들을 아동의 기준에 맞춰서 조금 기준을 낮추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전국 최초로 발달장애인 평생학습센터를 가정동에 마련했죠. 그 민간사업자의 기탁을 받아서 직구 제가 착공까지는 하고
네.
아,
사실은 완공을 제가 못 봤어요.
그럼 요번에 결실을 좀 내시면 좋겠네요.
이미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운영되고.
운영되고 있고 그 운영되는 분들이
네.
네.
저를 기억해 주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러한 식으로 행정을 해 나가는 것이 어찌 보면 제가 20대 때 꿈꿔왔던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강범석이 요만큼이라도 기여할 수 있는, 네가 정치에서 뭘 했느냐, 정말 자기 방어 능력이 없고 자기의 주장과 권리를 옹호할 수 없는 그 사람들에게 국가 내지는 공동체가 뭔가를 만드는 데 내가 기여했다. 이런 게 제 꿈이고 그걸 하고 싶습니다.
GTX-D Y자 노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 시청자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아, 시청자가요? 아무래도 민감한
예, 그래서 지금 어쨌든 윤석열 정부 들어서 GTX-D Y자 노선 공약을 했었는데 지금 빠졌잖아요, 국정과제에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그거에 대해서는 또 당신의 책임을 지실 거라고 보고요.
네, 네. 네.
또 그 말에 책임을 지고 현실할 수 있도록 저희도 갖은 노력을 다 해야죠. 대신 이제 그 Y자 형태에 대해서 이제 논의가 진행하다 보면은 이게 좀 이렇게 범위가 굉장히 커지는 문제에 대한 시민 여러분들의 어떤 이해나 좀 그 집단 지성도 좀 필요하지 않겠나.
네. 네. 네.
이게 다 좋게 가려고 치면 이게 이만큼에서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 커지는 건 다 좋은데 되면은 다 이게 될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되면 이게 약간 뭐랄까요? 우리 하는 말로는 가성비, 전문용어로는 BC값, 뭐 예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뭐 잘못하면 그게 사업 전체를 위협할 수 있는 이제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어떤 시기든 가능하도록 우리가 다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어디까지 할 거냐에 대한 그거는 우리가 좀 시민들이 좀 집단 지성을 좀 발휘해 줄 필요가 있겠다.
네. 네.
그래도 지금 그게 뭐 어떻게 하고 영종도로 해가지고 뭐 저기 공항까지 가야 된다는 분도 있고 뭐 이런 분도 있는데 그게 가능한 부분이 있고 조금 아닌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점에 대한 좀 시민들의 이해와 좀 합의가 있으면 좋겠다.
네. 네.
서구가 서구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이제 청라를 시작해서 송도, 영종으로부터 해서 검단 신도시까지 신도시가 자꾸 생성되고 있는 와중에 기존의 원도심도 예전엔 신도시였었죠.
네, 네.
그죠? 좀 지나니까 그 도시 원도심이 돼버리니까 이게 원도심과 신도시의 간격 차이가 좀 생기고 신도시와 원도심의 융화가 좀 잘 돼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뭐 어떤 해결책이나 어떤 보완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네. 네, 네.
저희가.
대체로 우리가 그 새로 도시계획에 따라서 새롭게 도시가 만들어진 데를 신도시라고 하고, 그렇지 않은 지역은 이제 뭐 정도의 차는 있지만 이제 원도심이라 한다면 지역 간의 불균형 문제가 사실은 뭐 단순히 개인 간의 위화감 내지는 뭐 우열등감을 떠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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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체의 결속력을 무너뜨리는 중요한 요인이 되거든요.
네.
지역 간의 어떤 도시 기반 시설의 아주 과격한 차이죠.
그렇죠.
그냥 과격한 아주, 아주, 아주 심한 극심한 차이가 공동체 유지에는 아주 굉장히 저해 요인이 되는 거죠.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지역을 우리가 그 검단 신도시나 청라국제도시처럼 신도시화하는 것이 바람직하냐 또 가능하냐 그러거든요.
음.
그러면 약간 어느 정도의 그 다른 목표와 시간 절차를 좀 이해해 줄 필요가 있다 이거죠.
음.
기왕에 우리가 단기간에 신도시를 만들려고 그 추진했던 지역에 대해서는 그 신도시가 완성되는 데 필요한, 거기는 그냥 작은 지역에 컴팩트하게 많은 인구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그 완성되는 데 필요한 광역교통망이 어떻게 보면 약간 필수 시설이고 또 그게 또 그 당초에 약속이기도 했어요.
네.
개발 사업자들의.
그렇죠.
그렇다고 원도심 중에 그게 필요 없느냐? 아닙니다. 똑같이 필요합니다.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원도심 지역은 그게 뭐 원당이나 불로동 지역이 되든 성남동이나 가정 지역이 되든 주민 요구에 맞게 필요한 도시 기반 시설을 보강하거나 아니면 어느 경우는 뭐 도시 재생 사업을 하거나 또 주민들의 요구가 있으면 뭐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뭐 가로정비 사업이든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이든 여러 가지 형태의 도시 재개발 방식을 따라야 되는 건데 그거에 따르는 행정적 지원이 필요할 것이다.
그렇죠.
근데 이 시점에서 또 시청자 의견이 들어왔습니다. 시청자 의견이 들어온 게 뭐냐면 청라라든지 청라국제도시라든지 검단 신도시 이런 쪽에서 분구, 서구, 그러니까 서구가 지금 인구가 50만이 훌쩍 넘었는데 100만을 바라보고 있는 진짜 개발이 다 되면 이런 상황인데 이제 서구 분구에 대한 얘기가 이제 막 나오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어떤 생각이신지 궁금하다는 의견이 또 있었습니다.
서구 네. 60만이 되죠.
우리가 이제 그 현재처럼 그 온라인 내지는 사이버로 행정을 처리할 수 없는 시기에는 대체로 기초자치단체가 관장할 수 있는 인구 범위가 50만이다.
네. 네.
동은 5만이다 그랬어요.
네.
근데 대체적인 행정 수요는 이제는 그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사실은 대면을 통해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은 복지 서비스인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그런 경우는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서비스가 나눠지는 게 좋은데 그거를 예를 들어서 분구나 분동을 통해서 그런 수요들을 다 할 필요가 있냐?
네, 네, 네.
이제는 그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그건 아니고 오히려 행정 서비스 측면에서는 인구가 늘어나는 건 큰 문제가 없는 대신에 복지 서비스는 조금 더 구석구석 현장에 가는 필요가 있겠다 해서 복지 시설을 좀 다양하게 만들 필요는 있다 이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는 50만이 과거에는 약간 관행적으로 기준인데 현재 50만이 넘는 기초자치단체가 거의 한 20군데쯤 됩니다.
네.
심지어 우리 이번에 특례시로 새로 출범하는 뭐 수원시, 고양시, 성남시, 뭐 창원시 같은 경우는 이미 서구와 같은 기초자치단체급임에도 불구하고 인구가 100만이 넘었습니다.
네. 네.
거기 분구하지 않아요.
음, 네.
그리고 심지어 창원시 같은 경우는 마산, 진해, 창원 세 개의 시를 묶어서 하나의 창원시로 새로 만들었기도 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단순히 행정 서비스 측면에서 인구가 늘어났기 때문에 분구를 해야 된다는 거는 제 개인 소신과 상관없이 행정 전문가들이나 행정 일반의 관점에서 볼 때는 그렇게 별로 권장되지 않는다.
네, 네. 음, 네.
대신에 또 실제로 또 뭐냐면 분구가 되면요.
네.
뭐 대충 어림잡아도 한 1조쯤 들어요. 구청사 지어야죠, 보건소 지어야죠, 뭐 짓고 뭐 짓고 뭐 짓고, 그 다음에 그 구청의 직원들 중에는 중복되는 인원이 지원부서, 뭐 총무, 재무, 뭐 회계 이쪽에 되는 직원들은 사실은 필수적이지만 이게 나눠지면 두 배가 되는 거거든요.
아, 네. 음,
그러면 그 인건비 대신에 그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느냐?
네.
그게 없었으면은 복지시설을 늘리거나 복지 담당 직원을 늘리는 데 들어갈 예산이 글로 한 번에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음, 네.
우리 서구에는 사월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네.
이미 오래전부터 사람이 살 수 없는 지역, 그 동네라고 전국적으로 망신이라면 망신, 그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데가 있는데 이것이 아직 이주 대책이나 제대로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많이 있어요.
네, 네.
후보님께서는 사월마을 부분에 대해서 어떤 뭐 공동개발이나 뭐 민간개발이나 어떤 해법이 있으신가?
저는 사월 마을이 그 수도권 팽창 시대가 낳은 비극의 현장이라고 봅니다. 주민들 요구는 제가 알기로는 명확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고통을 받았으니 더 늦기 전에 사람이 살 수 있게 좀 해달라는 거고, 공영 개발이 오느냐 민영 개발이 오느냐에 대한 것은 뭐 각자 입장에 따라 다 다를 수 있는데 주민들의 관점은 시간을 끌지 않는 방식을 해달라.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점에서는 민간 개발 방식이 당신들이 보기에는 더 빨리 진행될 것 같으니 그거를 우리는 선호한다라는 얘기고, 아마도 시는 그 4월 마을만이 아니라 그걸 포함한 나머지 지역에 대한 해결을 같이 하는 목적을 가지고 포괄적인 공영 개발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거에 대해서 현재 시점에서 이게 옳으냐 이게 옳으냐를 딱 단정짓기 어렵지만 기본적으로는 주민들의 요구가 반영되는 걸 원칙으로 해서 빠른 시간 안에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쪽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 합니다.
최우선이겠죠. 예.
그래서 저도 연구하고 있고요. 뭐 지금 무슨 선거에서 공약으로 이거다 이거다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건 약간 좀 무책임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시장 후보님하고 잘 상의해서 대책을 좀 세워볼까 합니다.
네.
마지막 제가 뭐 그냥 편하게 질문 드린 게 있는데 좀 아플 수도 있으세요.
네네네. 네.
서구 주민들이 그 강범석 이제 전 후보님에 대한 평가를 우회적으로 평가할 때 얘기할 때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공무원들이 좋아하는 구청장이다. 전임 이재현 시장은 싫어하는 구청장이다. 그게 왜냐? 이재영 청장 일을 많이 시켰고, 전 청장님께서는 조금 일을 많이 안 시켜서 편했다. 이런 걸로 자꾸 회자돼 갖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무원들한테 한번 확인을 해봐야죠. <laughs> 저는
명답이시네요.
4년 동안 제가 직원들한테 항상 했던 얘기 있어요.
네.
나는 여러분한테 존경받으려고 온 사람 아니다.
아, 네.
여러분한테 사랑받으러 온 사람 아니다. 여러분은 아마 나하고 4년을 보내지만 나하고의 4년이 여러분 공무원 인생 대개 한 20년이나 30년 중에는 몇 분의 1밖에 안 된다.
네. 네.
그 시간 동안 강범석하고 일을 좀 잘했다는 걸로 기억하고 싶다고 했지.
네.
제가 그 직원들을 놔두고는 하지 않았어요. 저는 한번 물어보세요. 저는 직원들하고 장난치고 술 마시면서 이렇게 한 구청장 없었을 겁니다.
네.
저는 직원들하고 장난치고 일을 했어요. 구청장에게 구청 공무원은 부하가 아니에요. 일을 같이 해나가는 동반자인 거고, 어찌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청의 어지간한 일들은 공무원이 하는 겁니다.
아, 네. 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막 구청장이 억압하고 지시하고 너는 무식하니까 내 말 들어 하는 식으로 혼내지 않아도 하는 분들 많아요.
네.
물론 꾀부리는 사람들도 있고 뭐 있어요. 그런 것만 잘 체크하면 되지, 내가 부하니까 나를 따라라 식으로 끌고 나가는 게 과연 옳으냐? 저는 그거는 뭐 여전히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직원들한테 뭐 일을 안 시켰기 때문에 그렇다.
네.
저는 직원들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치어리더 겸 감독이라고 생각했지, 저는 저 구청 직원들에게 주장 같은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네.
매립지 특별회계 부분에서 이게 뭐 서구 주민의 그 지역별로 반경 2km, 3km, 5km 내에서 다양하게 쓰여졌는데 인천시에서 끌어다 쓴 특별회계 그리고 구청에서 배분한 특별회계에서 과연 그게 올바르게 써졌느냐, 그게 지역 주민을 위한 피해 지역 주민을 위한 환경 개선인데 그게 서구가 다 피해니까 서구 전체로 나눠 쓴다라는 개념을 가진 공무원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집행이 잘 됐었는가에 대해서 평가를 한번 해주시죠.
네.
앞으로 또 되시면 또 당선되시면 이 특별회계 부분은 손을 좀 봐야 되겠다. 네. 순차적으로 하든지 공정하게 좀 봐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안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게 저 서구청은 그 특별회계에 대한 운영 권한이 없어서 이게 시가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가 막 해버리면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저 행정적 법적으로는 이렇게 딱 막을 권한이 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약간 저 서로 담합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폐촉법상 그 영향권 내에 쓰는 게 원칙인 거고, 이게 확장이 돼도 너무 많이 확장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서구의 다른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아니 매립지 때문에 무슨 뭐 예컨대 오리 왕길동이나 검암동 지역만 피해를 보냐, 우리는 왜 피해를 안 보냐라고 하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도 쓸 권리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법적으로 냉정하게 따지면 폐기물 처리 촉진에 관한 법인 폐촉법에 정한 그 영향권 지역이 정해져 있어요. 그거를 약간 이제 그 인천시나 서구가 확장해 쓰는 거 있는데, 자 그것까지는 제가 뭐 절대로 나쁜 일이다 할 수 없지만 적어도 저는 서구 영역을 벗어나서 그거를 노리는 거는 굉장히 부도덕하고 염치 없는 짓이다.
음.
정말로 매립지 주변 환경 개선 사업의 핵심은 그 정문 주변 거기를 정비하는 게 핵심입니다.
네.
우리 언젠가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검단 사거리의 그 전신주를 지중화하는
네.
지중화 사업.
사업 이런 거를 왜 안 했는지 저도 참 안타까운데 그런 거 하는 게 필요한 거거든요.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사업들은 인천시가 일반 회계로 서구에 줘야 되는 돈들이에요. 그거를 일반 회계로 안 주고 마치 특별회계를 우리가 피해를 봐서 모아둔 특별회계를 자기 돈 인심 쓰듯이 주는 방식으로 하는 거는 저는 제가 아무리 서구청장이라 하더라도 그건 전 용납할 수가 없고 그걸 그런 거라면 인천시하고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감사합니다. 오늘 강범석 서구청장 국민의힘 예비후보님과 패널로 우리 백진기 회장님 모시고 정치포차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누르는 거 까먹지 마시고 이만 정치포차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